한국경제신문 목동 십일 번지단지 재건축 못한다 주민들 패닉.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장현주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목동 십일 번지단지 재건축 못한다 주민들 패닉. 적정성 검토 최종 탈락. 아홉 단지 이어 연거푸 고배. 신시가지 전체 재건축 빨간불. 서울 양천구 목동 열한 단지가 재건축 안전진단의 최종 관문을 넘지 못했다. 지난해 구월 아홉 단지에 이어 열한 단지까지 탈락하면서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재건축에 빨간불이 켜졌다. 삼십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목동 열한 단지는 공공기관이 시행하는 두 차 정밀안전진단, 적정성 검토에서 C등급을 맞아 탈락했다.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된 이 단지는 열아홉 개 동, 천오백구십오 가구로 이루어졌다. 재건축 안전진단은 예비안전진단, 정밀안전진단, 적정성 검토 순으로 진행된다. 민간 용역업체가 수행하는 정밀안전진단에서 조건부 통과, D등급, 가 나오면 한국건설기술연구원 등 공공기관의 적정성 검토를 받아야 한다. 목동 열한 단지는 지난해 유월 정밀안전진단에서 D등급 오십일 점 팔칠점을 받아 조건부 통과됐다. 아홉 단지에 이어 열한 단지까지 고배를 마시면서 다른 목동 단지들의 통과 가능성도 낮아졌다는 분석이다. 목동 신시가지는 천구백팔십 년 중후반 입주한 열네 개 단지, 약 이만 육천육백 가구로 구성돼 있다. 이 중 안전진단을 최종 통과한 곳은 여섯 단지 한 곳뿐이다. 여섯 단지는 안전진단을 강화한 지난해 육 열일곱 대책 발표 직전에 통과에 성공했다. 일, 이, 삼, 사, 오, 칠, 십, 십삼, 열네 단지 등 아홉 개 단지는 적정성 검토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권대중 명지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목동 주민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열한 단지가 안전진단 통과에 실패하면서 실망이 클 것이라며 규제 완화가 없는 한 다른 단지의 재건축도 기약하기 힘들어졌다고 말했다. 더 높아진 안전진단 문턱 규제 안 풀면 목동 재건축 힘들다. 재건축 첫 관문서 잇단 좌절. 잇단 정밀안전진단 통과 소식으로 순항하는 듯했던 서울 양천구 목동 재건축 사업에 급제동이 걸렸다. 지난해 구월 목동 아홉 단지에 이어 목동 열한 단지까지 공공기관이 시행하는 적정성 검토에서 C등급을 받아 최종 탈락했기 때문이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는 모두 천구백팔십오 년 중후반에 지어져 비슷한 안전도 평가가 나올 것이라며 다른 단지들이 안전진단을 통과하기도 쉽지 않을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목동 아홉 단지 이어 열한 단지도 탈락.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된 목동 열한 단지는 총 십구 동, 천오백구십오 가구 규모의 대단지다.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양천구청역과 가까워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중에서도 입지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 단지는 지난해 유월 정밀안전진단에서 D등급 오십일 점 팔칠 점을 받아 조건부 통과했다. 하지만 목동 열한 단지가 안전진단에 최종 탈락하면서 총 열네 개 단지, 약 이만 육천육백 가구로 구성된 목동 신시가지 재건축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기 힘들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현재 목동 일 번지 이, 삼, 사, 오, 칠, 십, 십삼, 열네 단지가 공공기관의 적정성 검토를 받고 있다. 이 중 속도가 가장 빠른 다섯 단지는 국토안전관리원의 최종 보고서를 제출한 뒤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목동 A 공인 관계자는 지난 이십사일 목동 열두 단지가 정밀안전진단에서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역대 최저점인 사십구 점 일오 점 D등급을 받아 통과하는 등 연이은 호재로 주민들의 기대가 컸다며 하지만 열한 단지의 탈락으로 고조된 분위기가 가라앉을 것이라고 말했다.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중 여덟 단지를 제외한 모든 단지가 정밀안전진단 문턱을 넘어선 상태다. 하지만 적정성 검토까지 최종 통과한 단지는 목동 여섯 단지 단 한 곳이다. 안전진단의 형평성을 지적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양천구청 관계자는 안전진단 통과가 까다로워진 것을 모르고 비슷한 시기에 지어진 목동 여섯 단지는 통과했는데 아홉 단지, 열한 단지는 왜 탈락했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주민이 적지 않다고 말했다. 양천구청 측은 목동 열한 단지 안전진단을 시행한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탈락 이유를 설명해달라고 공식 요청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다. 주민들의 강한 반발도 예상된다. 안전진단 통과 실패에 따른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 집값이 하락세로 돌아설 수 있기 때문이다. 목동 아홉 단지가 최종 탈락한 이후 일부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에는 비가 오면 천장 샌다, 죽기 전에 신축지어 멀쩡한 집 살고 싶다 등이 적힌 붉은색 대형 현수막이 걸리기도 했다. 규제 완화 없이는 재건축 힘들어. 목동 열한 단지의 안전진단 탈락으로 재건축 안전진단 마지막 문턱인 공공기관 적정성 검토를 추진 중인 다른 지역 단지들의 위기감도 커지고 있다.
재건축 대어 송파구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를 비롯해 송파구 풍남미성, 강동구 삼익그린 두차, 양천구 신월시영 등 최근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한 아파트들이 적정성 검토 통과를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이다. 지난해 안전진단 현장 조사를 의무화하는 등 규제를 강화한 육십칠 부동산 대책 이후 적정성 검토 통과가 크게 어려워졌다는 게 부동산 전문가들의 설명이다. 적정성 검토에서는 민간 업체가 진행하는 정밀안전진단과 비교할 수 없이 철저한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다. 육 열일곱 대책 발표 이후 적정성 검토를 최종 통과한 서울 아파트는 도봉구 삼환도봉 육백육십 가구 한 곳에 불과하다. 국토안전관리원 관계자는 기존에는 필요할 때만 현장 조사를 하고 그 기간도 반나절 정도에 그쳤다며 하지만 육 열일곱 대책 이후 규모가 작은 단지는 일, 이 일, 큰 단지는 이, 삼 일씩 진행되는 경우도 많다고 설명했다. 사업 첫 단추인 안전진단부터 제동이 걸리면서 사 칠 서울시장 보궐선거로 들뜬 민간 재건축 시장이 차갑게 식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여야 후보들이 재건축 규제 완화를 강조하면서 목동 압구정 여의도 등 민간 재건축에 대한 기대가 커졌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목동 일곱 단지 전용 면적 오십삼는 지난 일 일 십오억 원의 신고가를 경신했다. 지난 이월 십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된 주택형이다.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책임연구원은 서울 재건축 시장의 기대가 컸지만 안전진단을 통과하지 못하면 조합 설립, 시공사 선정 등 다음 단계를 밟을 수 없다며 정부가 규제를 풀기 전엔 재건축이 사실상 막힌 상태라고 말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